자, 이제 우리 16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6번 문제는 활용인데요. 활용 중에서도 바로 일에 대한 일이네요. 얘기네요. 자, 선생님이 일에 대한 문제 어떻게 얘기하냐면 바로 일은 일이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은 일이다. 무슨 얘기냐? 일을 다루는 데 있어서 전체 일의 양을 숫자 1로 보는 문제에 해당됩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일률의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자, 아버지와 아들이 있어요. 근데 이 두 분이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비율 또는 일의 능률이 정해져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의 일률을 우리가 X, 아들의 일률을 Y라고 할게요. 그럼 문제에서 어떻게 돼 있냐면 5일 동안은 같이 일했어요. 그럼 5일 동안 같이 일했지만 아버지는 5X의 일을 하신 거고요. 아들도 5Y의 일을 한 거죠. 이 일을 전체 더했더니 전체 1이 되었다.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가 3일 동안 일하고 아들이 7일 일했잖아. 그래서 아버지가 일한 3X에 아이가 일한 7y를 더했더니 역시 1이 되었습니다라는 거 구할 수가 있겠다는 거죠. 자, 요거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니까 이제 문제는 끝난 거예요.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우리 y를 구한 다음에 아들이 혼자서 일을 끝마치려면 며칠 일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최소 공배수인 15를 한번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위의 식에는 3을 곱했고요. 아래 식에는 자, 5를 곱하죠. 5를 곱했습니다. 이렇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y가 아래쪽 게 더 크네요. 그래서 아래 거에서 위에 거 한번 빼볼게. 빼봤더니 20y가 2 돼서 y가 10분의 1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즉 아들의 일률은 10분의 1입니다. 그러면 10분의 1을 갖고 며칠을 일해야지 전체 숫자 1이 되나요? 맞습니다. 10일 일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16번의 정답은 몇 번? 4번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가 구하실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우리 두 번째 문제 살펴보는데 두 번째 문제 바로 17번 문제도 활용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활용에 관련된 문제 워낙에 이 문제 노출 많이 돼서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강물을 타고 내려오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속도 변화가 발생한다는 내용이죠. 물을 타고 내려올 때는 우리가 헤엄치는 속도 또는 여기서는 유람선인데 유람선의 속도에 당연히 강물의 버프를 받아서 강물의 속도가 더해질 거고요. 반대로 거슬러 올라갈 때는 어떻게 돼요? 유람선의 속도에서 강물의 속도를 빼겠죠. 유람선이 훨씬 빨리 움직여야지만 강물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 강물이 빠르면 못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기 하류에서 발견돼요. 오케이. 자, 속력 변화가 발생하는구나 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일단 여기에다가 좀 가이드를 먼저 잡고 들어올게요. 그럼 어떻게 가이드를 잡을 거냐면 이렇게 잡을 건데 일단은 유람선의 속력을 y라고 하겠습니다.
Y라고 할게요. 근데 시간의 단위를 맞추려고 y km hour라고 할게요. 그럼 강물의 속력을 어떻게 될 거냐면 강물의 속력은 x km per hour 할까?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내려갈 때는 속력의 합이고요. 올라갈 때는 빠른 y에서 x를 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거리가 여기는 10km로 다 똑같은데 바로 시간에 관련돼서 단위 통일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우리 시속 잡았잖아. 근데 분으로 나타내져 있다고. 그러니까 분을 당연히 시로 바꿔야겠죠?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 해보시면 돼요. 120분 동안 움직였어. 몇 시간이야? 2시간. 180분은 3시간, 240분은 4시간이죠. 어떻게 했나요? 60으로 나눴잖아. 맞아요. 총 걸린 분을 60으로 나누면 시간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50을 60으로 나눴으니까 바로 6분의 5만큼의 시간이 걸린 거고요. 자, 1시간 40분이라는 건 100분이잖아. 60으로 나누면 바로 6분의 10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요거는 3분의 5 되네요. 그죠? 3분의 5야. 이렇게 된다는 거 구했네요. 자, 거속시, 즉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6분의 5에 x 더하기 y를 하면 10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요거 x 더하기 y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양변 5로 나누면 2 되고요. 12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10에 y 빼기 x, 3분의 5에 y 빼기 x도 뭐냐면 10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y 빼기 x는 뭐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바로 요것도 역시 5로 나누면 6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분모에 3 이렇게 곱해주겠지? 좋습니다. 자, 둘을 더하면 2y가 18 돼서 y는 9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죠. 즉 유람선의 속력은 9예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람선은 9. 여기 한번 바꿔볼까요? 유람선은 9예요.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강물의 속력은 어떻게 됩니까? 어떤 수 더하면 10이니? 그러니까 3 더하면 되잖아. 3 이렇게 됐습니다. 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활용은 끝까지 잘 봐야 돼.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어느 날 강물의 속력이 평균의 1.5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강물의 속력은 어때? 1.5를 곱하면 4.5km/h가 된 거죠. 자, 이제 유람선을 타고 같은 거리를 강을 따라 내려갑니다. 그러면 우리 바로 속력의 합인 13.5를 갖고 뭐 할 거예요? 신나게 가기 때문에 10으로 나눌 거죠. 그죠? 총 걸리는 시간이 어떻게 되니? 라고 얘기했어요. 자, 요거 양변에다가 2를 곱하면 20 되고요. 2, 1은 2, 2, 3, 6, 2, 5, 10 하면 27분의 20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총 걸린 시간은 27분의 20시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는데요.
번호로 몇 번인가 한번 보자. 아, 20 치워졌어. 이렇게. 2번이야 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2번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이제 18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8번 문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문제입니다. 왜냐면 기울기에 대한 표현인데 기울기가 x의 계수라는 건 알지? 항상 우리가 이걸 다룰 때 이런 형태, 즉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y의 변화량 이런 식의 표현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고등학교 때 많이 쓰는 표현인데 중학교 때는 요것들을 어떤 형태로 나타내냐면 이런 식으로 나타내거든. 얘를 k라고 줬을 때 얘가 이렇게 곱해 올라오면서 어떤 구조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B는 KA 빼기 KB의 구조, 뭐 이런 식이 돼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막 이런 식으로 이항해서 식을 맞춰볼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A와 B의 앞에 계수 부분이 어떻게 값은 같으면서 다르다는 거. 그지? 그 다음에 FA 빼기 FB가 나왔다는 거예요. 요렇게. 아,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럼 요 식이 이제 정리가 되고 보이셔야 돼요, 눈에. 다시 말해서 FB 너 왼쪽으로 와, EA 너 오른쪽으로 와. 그러면 FA 빼기 FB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2B가 되는데, 자, 여러분들 요거 잘 보세요. 순서 중요합니다. AB, AB야. AB, BA 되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AB로 맞춰놓은 상태에서 마이너스 2로 이렇게 묶어주고요. 양변을 A-B로 나눌 거예요. 막 나누지 못하죠? 같지 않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딱 줬단 말이야. 그럼 다시 말해서 어떻게 돼요? A-B에 FA-FB가 마이너스 2 된다는 거 아는데 이게 바로 뭔 거야? 기울기잖아. 아, 얘가 기울기지? 기울기는 뭐냐면 x의 계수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함수를 만들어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1차 함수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fx를 어떻게 썼냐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k야. 뭐 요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제 k만 구하면 되죠? 여기 k랑 헷갈리니? m이라고 써줄게. 요렇게. 자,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건 x자리에 마이너스 1 넣으란 얘기야. 넣었죠? 그럼 2 더하기 m 됐어요. 자, f의 2라는 건 x자리에 2를 넣으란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4 더하기 m이네요. 이 친구가 몇이라는 거예요? 12. 오케이. 2m이 몇이에요? 14가 되니까 m은 7이구나라는 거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문제 어떻게 되냐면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이렇게 되거든. 근데 f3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3 대입한 값, 즉 다시 말해서 f3은 1이야. 정답 1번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렵지 않죠? 좋아요. 지우고요. 우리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객관식의 마지막 문제인 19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 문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 문제 되게 또 좀 좋고 아름답더라고. 자, 문제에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A, B, C, D에 대한 내용들이 조건적으로 주어져 있어요. A, B는 뭐냐면 Y 절편이죠.
CD는 뭐냐면 X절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AB 대 BO가 2대 1이에요. 그럼 AB 대 BO가 2대 1이라는 거는 우리가 요렇게 볼 수도 있겠죠. 얘가 1대 3 이하 정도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거리가 1대 3인데 B에 바로 B, 점 B. 요 Y는 4분의 3x 플러스 Q의 Y절편이 뭐예요? Q이기 때문에 1대 3인 요 A는 바로 3Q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근데 요 점은 누구의 점이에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더하기 P의 Y절편이죠. 그러니까 뭐 여기 있는 P가 바로 3Q구나 라는 사실을 구했습니다. 즉 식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면 식 하나 더 만들면 되는데 바로 CD가 5라는 거죠. 자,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축에 평행할 때는 항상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면 되는데요. 오른쪽에서 왼쪽 좌표 빼면 돼요. 다시 말해서 D의 X절편, D, 즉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P의 X절편에서 바로 Y는 4분의 3x 플러스 Q의 X절편 빼면 바로 거리 나온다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D 한번 구해볼까? D는 어떻게 구한다고? Y가 0일 때잖아. 그지? 그럼 2분의 3x P죠? 그죠? 그럼 2분의 3x P인데, 자, P는 몇이에요? 3분의 2P잖아. 그러니까 요건 몇이에요? 3분의 2P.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얘는요, 마이너스 Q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건 몇이냐면 마이너스 3분의 4Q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거리는 오른쪽 좌표에서 왼쪽 좌표 빼면 된다고 그랬어. 그러면 3분의 2P에서 뺄 거예요. 빼기 3분의 4Q를 뺄 거거든요. 얘가 몇이냐면 5입니다. 라는 거야. 요거 플러스 3분의 4Q로 바뀌는데, 그래, 뭐 한 줄 더 써보지 뭐. 3분의 4Q가 5야. 이렇게 되는데, 우리 아는 게 뭐냐면 아까 P와 Q의 관계를 구했다는 거죠. P가 몇이었어요? 3Q였잖아. 그지? 그럼 얘가 3Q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3분의 6Q, 3분의 4Q니까 바로 3분의 10Q가 5가 된다는 사실을 구할 수 있네요. 그죠? Q는 몇입니까? Q는 바로 2분의 3이에요. 이렇게 되네요. 그죠? 오케이. 자, Q가 2분의 3입니다. Q가 2분의 3이면 P는 몇이게? 3배 하니까 P는 2분의 9지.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PQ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2분의 3 더하기 9니까 2분의 12. 다시 말해서 6. 정답은 3번. 이렇게 된다는 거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모로 참 좋은 문제예요. 체크해 두실 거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우리 1번부터 19번까지 모든 객관식 문제 살펴봤고요. 이제 잠시 쉬었다가 나머지 서술형 문제 풀이로 우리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풀이 이어집니다. 잠시만요.